네, 최근 춤 관련 프로그램이 잇따라 인기를 끌면서 정말 온 국민이 춤에 빠졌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잖아요.
사실 저도 정말 재밌게 봤었는데요. 이렇게 춤을 잘 추는 고등학생들이 바로 우리 경남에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경남에서는 이미 알 사람은 다 안다는 여고생 연합팀 더퀸즈를 김수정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저희는 어, 춤의 왕좌를 차지하기 위해 돌아온 여왕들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더퀸즈라는 팀이고요. 저희 팀은 어, 중국에 있는 틴탑 대회에서 사만 명을 뚫고 경쟁자를 뚫고 어, 세계 챔피언을 차지한 아주 <laughs> 대단한 업적을 가지고 있는 팀이고요. 마산, 창원, 진해, 김해 등 연합 여고생 크루입니다.
그냥 어릴 때부터 되게 음악을 좋아했었는데 어느 날 딱 티비를 봤는데 약간 엄청 예쁘고 막 잘생기고 이런 아이돌 분들이 막 노래하고 춤추는 걸 보고 와, 저거 나도 너무 하고 싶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이제 취미적으로만 그냥 춤을 배우다가 점점 더 전문적으로.
아빠를 따라서 야구장에 갔는데 그 치어리더 언니들이 열심히 춤을 추고 무대 위에서 이렇게 하고 있는 모습이 너무 멋져가지고 막 옆에서 막 따라 하다가.
어, 일단 방송에 나가고 난 뒤에 어, 뭐 부모님 지인들이 진짜 전화가 진짜 장난 아니 진짜 엄마가 하루 종일 전화를 붙잡고 있을 정도로 진짜 이렇게 뭐 이렇게 전화 폭탄이 오고 또 인, 인땡그램에서 팔로우도 엄청 많이 늘어나고 또 개인적으로 팬이라고 디엠을 오는 경우도 되게 많고 어, 사인도 받아달라는 사람들도 너무 많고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지방 친구들도 끼가 있고 또 재능이 있고 열정이 있다는 걸 좀 보여줄 수 있는 계기가 된 것 같아가지고 방송 나온 이후로 더 뭔가 어, 지역색을 좀 보여줄 수 있는 계기가 된 것 같아서 어, 기분 좋아요. 요즘은 이런 쪽으로 좋아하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아서 뭐 서울이고 지방이고 이런 거 어, 거리적으로 상관없이 기회가 많으니까 어, 포기하지 말고 만약에 이쪽에 어, 관심이 있다면 꼭 용기 있게 도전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경남의 대표가 되어 전국구를 넘어서 세계를 차지하는 그런 팀이 되고 싶습니다. <laughs>
저한테 춤이라는 존재는 어, 삶의 원동력과 같은 존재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어, 일단은 제가 워낙 춤을 좋아하기도 하고 춤을 출 때 가장 재미있어서 제 삶의 원동력이라고 말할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저에게 춤이란 밥 같은 <laughs> 약간 <laughs> 이제 사람이 밥을 못 먹으면 살 수 없잖아요. 그처럼 춤을 못 추면 이제 저도 그런.
말할 수 없는 기쁨인데요. 어, 제가 춤을 좋아하게 된 계기도 어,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것을 몸으로 표현할 수 있기 때문에 좋아하는.
약간 춤도 저와 모든 걸 공유를 하고 제 몸을 어떻게 쓸 수 있는지 춤으로써 알게 되고 그래서 조금 저에겐 단짝 친구와 다름없지 않나 싶습니다.
저는 춤 없이 살 수 없는 사람이기 때문에 미래에도 끝까지 춤과 함께 하고 싶은 마음이 커서 제 반쪽 같은 존재인 것 같습니다.
약간 이런 감정들을 제 춤으로 표현을 할 수 있다? 라는 거 모든 거 자체가 저에겐 행복이지 않나, 춤이.
경남을 사랑하는 저희 더퀸즈 앞으로도 열심히 할 테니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더퀸즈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